운동을 마치고 다음 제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시간을 가지러 가야 하는데 그러기엔 지금 상태가 너무 엉망이에요. 그래서 메이크업을 살짝 수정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꽂혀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인데 메이크업 베이스 기능도 되고 자외선 차단제도 되고 미백 그리고 주름 개선까지 된대요. 핑크터치 올인원 톤업 크림이라는 크림인데 저는 원래 메이크업 베이스를 굉장히 이 톤업 크림을 꼭 바르거든요. 이것만 발라도 외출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. 베이스 기능까지 되고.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건데 톤업 크림이랑 갖고 있는 립스틱 아무거나 섞어주시면 섀도우랑 또 립스틱이나 볼, 블러셔가 돼요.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이렇게 생기 있는 표현이 가능합니다. 이게 블러셔도 되고 또 섀도우도 가능해요. 그리고 만약에 더 섞잖아요? 그러면 색깔이 조금 연해지겠죠? 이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여행 갈 때 무겁게 바리바리 싸들고 가기 좀 그렇잖아요. 그럴 때 약간 이거 그냥 하나만 딱 갖고 가면 이렇게 해서 볼에다가 이렇게 바르면 블러셔! 더 발그레 되는 거죠. 와, 되게 발그레해졌다. <laughs> 숙취 메이크업 됐네. 이걸 이제 살짝만 눈에다가 바르면 섀도우가 됩니다. 이렇게요. 음. 파운데이션에 섞어서 바르면 더 좋다고 하네요. 한번 발라봐야겠다. 발라볼게요. 되게 가볍게 단단하게 발려요. 그리고 이게 약간 지속력이 굉장히 긴 것 같아요. 저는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하루 종일 밖에 있다 보면 저녁 되면 그냥 없어져요. 근데 여긴 지속력도 있고 약간의 광도 나는 것 같아요. 멤버들도 그렇고 물광 피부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. 그냥 매트한 것보다 물광이 조금 더 건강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? 생기 있어 보인다 그래야 되나? 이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선크림, 메이크업 베이스, 프라이머랑 피부 보습까지 되네. 원래 이거 다 따로 바르거든요. 진짜 귀찮아요. 근데 이건 한 번에 되는 것 같아요. 오.
손등, 여기 손등. 바른 거고 안 바른 거거든요. 완전히 달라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연출이 가능하답니다. 메이크업 수정도 받고 운동도 열심히 했으니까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 하러 가볼게요. 뭔지는 안 알려줄 거예요. 이따 가서 만나요.